안녕하세요. 수입차 최대 할인 수차할티비입니다. 오늘은 BMW 재고 및 할인에 대한 정보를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댓글에 고정 댓글 링크 클릭 후 내용을 작성 주시면 수차할티비와 제휴되어 있는 각 딜러사별 최고의 BMW 딜러에게 최대 할인이 적용된 공식 견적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비엠더블유는 국내에서 인기 있는 프리미엄 자동차 브랜드 중 하나입니다. BMW 모델의 재고와 할인 정보를 확인하는 것은 BMW 구매 시 중요한 고려사항입니다. 저희 수차할티비를 통해 견적 상담을 신청하시면 전국 모든 딜러사의 공식 딜러분들에게 직접 견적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딜러사별로 가장 실력 있는 최고의 딜러분들로부터 견적을 받아보시는 것이기에 재고 및 할인 그 외의 서비스 부문에서 단연 최고라고 할 수 있습니다. 더 이상 에이전시 중개업체에 의지하지 마시고 직접 공식 딜러와 상담해보시기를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BMW 일곱 개의 딜러사 중 한 딜러사의 재고 리스트를 보면서 어떻게 하면 프로모션을 잘 받고 출고할 수 있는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재고 리스트 자세히 보실 분들은 정지화면으로 봐주시기를 바랍니다. 현재 재고량이 역대급으로 많은 가운데 일부 차종들은 추가 할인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할인 외 추가 프로모션도 많이 진행되고 있는데요. 차종에 따라서 무이자 혹은 저금리 상품 및 월납입금 지원 상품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전기차 보조금이 추가되면서 전기차 할인은 소폭 줄었지만 보조금 덕분에 오히려 그 전의 할인보다 더 좋은 조건이 되었습니다. 요즘은 유튜브나 네이버에서 수입차 할인 금액을 이야기하는 영상 및 자료가 많은데요. 문제는 그 할인 금액이라는 것이 모두에게 통용되는 할인 금액이 아닌 각 고객님마다 개별적인 금융 조건과 재구매 여부 등 정말 다양한 할인들이 모아져서 나온 할인 금액이기 때문에 과장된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저희 수차할티비는 그런 과장된 할인 금액을 말씀드리는 것이 아닌 바로 적용 가능한 실제 최대 할인만을 약속드립니다. 또한 어떤 딜러인지에 따라 할인 금액은 물론이고 재고를 찾아주는 능력이 전부 다릅니다. 저희 수차할티비는 각 딜러사별로 가장 실력 있는 최고의 딜러분들과 제휴되어 있기에 재고를 찾아주는 능력 및 최고의 프로모션과 서비스 부문에서 단연 최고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수차할티비와 제휴되어 있는 딜러가 왜 실력 있는 딜러인지는 수입차 유통구조에 따른 할인에 관해 설명드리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BMW 차량을 구매할 때에 딜러, 에이전시, 플랫폼 등 다양한 매개체를 통해 구매할 수 있습니다. 생소한 이 단어들에 대해 설명드리자면 다음과 같습니다. BMW 딜러는 공식 대리점에 소속되어 있으며 다양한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또한 BMW 딜러사로부터 교육 및 관리를 받기에 더욱 체계적인 프로세스로 상담을 도와줍니다. BMW 에이전시는 BMW 본사와 직접 계약을 맺지 않은 독립중개업체로 다양한 차종을 취급하는 만큼 차종 비교가 유연합니다. BMW 플랫폼은 온라인 중개 플랫폼으로 편리한 비교 및 구매가 가능합니다. 위 세 가지 BMW 딜러, 에이전시, 플랫폼의 가장 위에는 BMW 코리아가 있습니다.
딜러사는 대리점이라고 생각하시면 이해하기 쉬우실 겁니다. 코리아에 들어오는 재고들이 각 딜러사로 배정되게 되고 각 딜러사별로 배정 물량에 따라 매달 프로모션이 만들어지고 그 프로모션으로 공식 딜러들은 판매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러한 딜러사들의 정보를 취합하여 중개업체 역할을 하는 것이 에이전시 플랫폼 업체입니다. 이 중개업체가 광고업체의 비싼 광고비를 사용하여 유튜브와 네이버를 장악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에이전시 플랫폼 업체는 비싼 광고비를 충당하기 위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중개업체는 본인들의 마진이 가장 많이 남는 딜러사로 판매를 유도하게 됩니다. 고객님께는 A 딜러사가 가장 유리한 상황이다 하더라도 중개업체는 본인들에게 남는 마진이 A 딜러사 오십, B 딜러사 백이라고 한다면 할인, 재고, 견적과 같은 정보들을 다르게 전달해서 중개업체에 가장 유리한 B 딜러사로 유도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할인의 원천이자 각 딜러사별의 상황에 대해 가장 잘 이해하고 있는 공식 딜러와의 상담을 통해서 정확한 정보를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수입차 할인 최신 정보가 궁금하시다면 구독, 알림 설정으로 최신 할인 정보 받아가세요.